안녕하세요.
왔어?
형, 지도 보고 찾아온 사람 있어요?
없어.
아, 곧 있을 거예요. <laughs>
그 영상 올리지도 않았는데 <laughs> 벌써 찾아오는 사람이 있다고?
곧 에? 찾아올 거예요. 왜냐면 비행기가 뭐 풀린다는 이야기가 또 나왔어요.
아, 그 삼 일 자가격리하고.
네.
근데 그게 관광객들한테 의미가 없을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는.
아직 관광은 아닌 것 같고.
관광은 아닌 것 같고, 지금 뭐 한배가족이나 베트남 자국민들 못 받고 있으니까 이게 참 웃겨.
<laughs> 네.
자국민을 안 받는다는 게 좀 웃기지 않냐?
<laughs>
그거 좀 풀리면은 그래도 한국 사람들이 좀 많이 들어오지 않을까 좀 생각은 하고 있는데,
아마 설 때문에 풀 거예요.
설 여기 최대 명절이니까 아마 그 전에는 자국민들 위해서라도 아마 풀 것 같아.
네. 관광도 풀리면 좋겠네요.
관광까지 풀리면야.
오늘은 뭔가요?
오늘도 알탕형이 간다. 오늘은 너랑 나랑 캠핑 컨셉이야.
<laughs>
베트남에 뭐 캠핑은 없지만 캠핑 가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음식을 다낭에서 보내주셨어.
네. 오, 다낭에서
쭈꾸뽕. 다낭 유튜버인 어, 장미송이 미스터리가 보내주신 쭈꾸뽕 오늘 한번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.
국뽕이 차오릅니다.
<laughs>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들지만 미스터리 건우도 많이 힘들다고 연락이 와서 지금 한국에서 지금 뭐 유튜브 활동하고 있지만 다낭에 아직 쭈꾸뽕이라는 그런 식당이 아직 있기 때문에 홍보를 한번 찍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
<laughs> 와, 다낭 진출 두둥탁.
오늘도 주방에 올라가서 맛있게 한번 쭈꾸미를 볶아보자고.
네.
내가 며칠 동안 레시피를 한번 생각을 해봤지.
밀키트가 아니네요, 그러면?
그러니까 자기 취향대로 해먹을 수 있는 거야.
더 맛있게.
음, 더 맛있게 해먹을 수도 있고 고기도 넣으면은 쭈삼. 가시죠.
사실 형, 고백할 게 있는데
뭐
이것도 보내주셨어요. 쓰고 하시래요. <laughs>
이걸 보내줬다고? 더워 죽겠는데?
예. <laughs> 귀엽다.
야, 광고 제대로 해준다 이거. 덥다. 자, 이제 내가 며칠 동안 <laughs> 쭈꾸미에 대해서 연구를 했어. 근데 일반 기름을 두르고 하면은 그냥 맛이 좀, 그래서 대패 삼겹살을 넣고 먼저 볶은 다음에 그 고기 기름으로 쭈꾸미를 볶는 거야.
오, 맛이 없을 수 없겠는데요?
근데 나 이 모자 왜 쓰고 있냐?
<laughs>
대패 삼겹살 먼저 구울게.
건우님이 본인 채널에서 이거 쓴 적 있어요?
음. 아니,
벌칙이네.
이걸 따로 보냈다고 너한테?
아, 벌칙 맞네. 감사합니다.
좀 이상하게 안 나오냐?
어, 자꾸 웃음이 나오네. 큰일 났다. 요리에 집중해야 되는데.
대패 삼겹살은 그냥 구워. 캠핑 온 거야, 너랑 나랑. 너랑 나랑 지금 캠핑 온 거란 말이야.
잠깐만요. 그럼 제가 지리산 파도 소리를 좀 켤게요. 지리산의 파도 소리를. <laughs> 계곡 물소리. <laughs> 어, 미쳤나봐. <laughs> 지리산이다. 지리산이다. <laughs>
이제 고기에서 기름이 쭉 나올 거란 말이야. 고기 기름에다가 쭈꾸미를 볶으면은
이거 이거 치트키 아닙니까 이거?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죠.
그러니까 맛있게 먹는 법 알려드리는 거야.
<laughs>
광고도 해드리지만 나만의 비법 이런 거 알려주는 거지.
요색남.
고기를 좀 잘라주고 먹을 정도 크게.
뒤에 선풍기도 켜져 있고 정말 캠핑 온 것 같습니다.
그래, 지리산이라니까. 남자 둘이 딱 캠핑 온 거 같잖아. 친구랑 놀러 와서.
네, 영혼 없는 배달. <laughs>
고기 어느 정도 익으면은 기름도 많이 나왔고, 와, 다 맛있겠다. 그냥 먹어도 맛있겠다. 여기에 양념 쭈꾸미를, 아, 한 마리 쑥 빠지네. 야, 맛있겠다. 잘 버무려 주세요. 삼겹살 기름하고 쭈꾸미하고. 쭈꾸미는 많이 익히면은 질겨지기 때문에 이게 지금 조리가 된 쭈꾸미가 아니라 생쭈꾸미예요. 양념된 생쭈꾸미라 어느 정도 익힘 봐서.
쭈꾸미가 진짜 실하네요.
쭈꾸미 진짜 실하다. 통통하다. 자, 고기만 넣으면 섭섭하잖아.
네.
양파도 좀 넣어줘.
어, 준비 많이 하셨네요.
야, 나 힘들었어, 씨.
<laughs>
양파를 좀 넣고. 아따, 푸짐하다. 양파를 넣으면 이제 국물이 나오겠지, 야채에서.
네. 어우, 색깔이. 어, 아, 뜨거워, 아, 뜨거워.
이제 양파가 어느 정도 버무려지면 대파. 대파도 넣어주고. 음.
<laughs> 기호에 따라 떡을 넣어도 조금 맛있을 것 같아요.
어, 떡사리 같은 것도 넣어도 되고. 근데 내가 조금 단맛을 좋아하거든.
네.
근데 이게 좀 단맛이 조금 부족하더라고.
네.
그래서 설탕을 조금만 넣어주세요. 설탕을 좀 넣어주면은 얘도 감칠맛이 또, 어우, 맛있겠다. 야, 진짜 맛있겠다 이거.
네.
자, 이제 다 익었단 말이야. 다 익은 상태에서 마지막 비법. 깻잎을 위에다가
으아.
깻잎을 넣어주면은 또 이 깻잎 향이 어우, 그냥 죽여버려 그냥. 어? 쭈꾸뽕 쭈꾸미가 다시 재탄생했습니다. 이거 알탕형 해석이에요. 제 해석. 쭈꾸뽕 쭈꾸미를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. 푸짐하다. 야채랑.
어우, 이게 이 인 많은데요, 이 인이 먹기에?
음. 자, 이제 시식하도록 할게요. 간단하지? 야채만 준비해서 묵묵히만 하면 되잖아.
네. 라면보단 어렵네요. <laughs>
아, 근데 나 이거 언제까지 쓰고 있어야 하냐. <laughs> 쌈야채도 준비했으니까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기랑 쭈꾸미랑. 저번에 소주 먹어서 소주 먹으면 안 되겠지? 진짜 맛있다. 내가 한 거지만 이 음식은 미쳤어.
네.
아, 진짜 맛있다.
형 몸 조금만 더 내려오면 그 먹방각 나올 것 같아요. 그 먹방 유튜버들.
이렇게
네.
먹어봐. 와, 진짜 맛있다. 내가 했지만 진짜 맛있어.
아따.
음, 맛있지.
네. 음.
쌈 싸 먹자. 내가 처음에 이거 왔을 때 이것만 그냥 볶아서 먹었거든. 쭈꾸미만. 근데 확실히 고기랑 이렇게 들어가니까 훨씬 더 맛있고.
설탕 한 스푼이 신의 한 수네요.
반 스푼.
반 스푼.
음. 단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안 넣으셔도 돼요. 근데 저는 조금 달콤한 맛을 좋아하기 때문에 설탕 반 스푼 정도 넣으시면은 달달한 맛이 살아납니다. 자, 이거 언제까지 쓰고 있어야 돼? 더워서 좀 벗을게요. 맛있지?
맛, 네, 맛도 있고. 근데 쭈꾸미가 원래 이렇게 커요?
미스터리 내게 진짜 통통하더라고. 그러니까 좋은 걸 쓴다는 거지. 원래 여기다가 주사기 같은 걸로 물 넣으면은 볶으면서 쭉 빠지거든.
그쵸?
근데 통통하잖아 지금까지도.
음.
아유, 바람 불고 좋네. 캠핑 온 거 같네. 아, 는 내 거.
저도 이것만 볶아 먹었거든요. 한번 받아서.
아,
약간 서운함이 있었는데 이렇게 먹어야 돼요.
아, 떡살이 들어갔으면 진짜 맛있었겠다.
음. 이거 다 먹고 밥 볶아 먹으면
그래서 형이 또 준비했지. 가만히 있어, 너는 그냥. 형이 알아서 다 해줄게.
와, 쭈꾸미가 빵빵 터지네요, 막.
쫄깃쫄깃해.
네.
그래서 쌈 싸 먹어. 쌈 싸 먹어도 맛있어.
아, 야채도 많이 준비하셨네요.
야, 지금 어? 건우 살리려고 지금 내가 어? 장미송이 미스터리 당신 살리려고 지금 내가 야채까지 씻고 지금 다 했어. 고맙지. 한 열 팩 더 보내줘.
다낭으로 초대해 주세요.
아, 다낭, 다낭 놀러 가고 싶냐? 자, 이제 볶음밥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자, 남은 야채하고 고기하고 쭈꾸미하고 잘 잘라주시고 불을 다시 켜주시고, 이제 불이 올라오면 밥을 넣으시고 참기름, 참기름을 넣으시고 볶아주세요.
이게 지금 다낭 쭈꾸뽕만 먹을 수 있는 메뉴예요?
어, 다낭 쭈꾸뽕 가면 먹을 수 있는 메뉴지. 네, 야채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다른 야채는 넣지 않을게요. 어우, 냄새.
볶음밥은 못 참지.
이렇게 해서 눌린 다음에 조금 수분을 날려주세요. 자, 이제 하이라이트 김가루 조금 뜯은 다음에
와, 막 빵빵 터지네.
김가루도 넣어주고, 오, 아, 수분을 다 날려주시면 이제 맛있는 쭈꾸미 볶음밥.
지리산이 아니라 다낭이었네요, 여기는. <laughs>
아, 맛있다. 먹어봐.
알겠습니다.
아, 뜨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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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어,
죽이지. 진짜 맛있다. 네. 내가 한 거지만 진짜 맛있다.
어, 뜨거워.
진짜 이 맛에 밥 볶아 먹는 거예요.
그쵸.
응?
다낭 가서 식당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어.
아, 뜨겁고 맛있고.
아, 진짜 맛있다. 아, 맛있다. 근데 진짜 소주 각인데.
이렇게 먹으면 안 매워서 애들도 좋아할 것 같아요.
음, 맵기도 딱 적당하잖아.
네.
마지막은 형이. 이거 하나면 둘이 충분히 먹고도 남을 것 같아.
그렇죠.
배부르지 지금?
딱 좋습니다, 지금.
쭈삼 쭈꾸뽕. 와, 쭈꾸뽕 쭈꾸미 대박스. 뭐 물론 제가 뭐 조미를 한 것도 있지만 자기 입맛에 따라서 이렇게 음식도 해 먹을 수 있다는 거, 그게 좀 좋은 것 같고, 양념 쭈꾸미만 이제 들어있기 때문에 야채나 삼겹살이나 이런 걸 더 가미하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거 오늘 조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장미송이 그 쭈꾸뽕 홍보도 해드리고, 아, 쭈꾸뽕 쭈꾸미 어, 이 제품도 한국에서 구매할 수 있고 베트남에서도 구매할 수 있는 구매처 밑에 설명란에 다 담아놓고 하겠습니다. 오늘도 음식 맛있게 먹었고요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빠이요.